안녕하세요. 금샘 다육이에요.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봄꽃들을 소개할까 합니다. 흑법사와 닮았는데 흑법사는 아니고, 요건 흑계리 같고, 안시리움 잎장이 좀 아픈 것 같기도 해요. 저 뒤에 있는 건 시클라멘 빨간색과 하얀색 카랑코에요. 작년 봄에 선물 받은 건데 일 년 동안 잘 자라서 이렇게 예쁜 꽃도 피워주었네요. 너무 기특하고 대견스럽습니다. 오늘 진짜 이야기는 요 꽃기린이에요. 꽃기린에 얽혀있는 슬픈 이야기를 들려줄까 합니다. 아주 먼 옛날 꽃을 무척 좋아하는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. 사람들은 공주를 꽃공주라고 부르며 무척 좋아했지요. 그런데 어느 날, 음, 사람들이 꽃공주를 너무 좋아해. 저 꽃공주만 사라진다면? <laughs> 계모는 꽃공주 몰래 약을 다 먹였어요. 약을 먹은 공주는 그만 기린이 되었지요. <laughs> 어쩌면 좋아. 공주는 울면서 숲속으로 도망갔어요. 그때 사냥꾼이 나타나 기린에게 총을 쏘았어요. 기린은 그 자리에 털썩 쓰러져 죽고 말았지요. 사냥꾼은 기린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
어, 이건 꽃공주잖아.
사냥꾼은 궁궐로 달려가 임금님께 알렸어요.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임금님은 계모에게 큰 벌을 내리고 공주의 무덤을 만들어 주었어요. 그 뒤 공주의 무덤에서 예쁜 꽃이 피어났어요. 에이구, 그, 그, 우리 꽃공주님을 닮았군. 그러게요. 기린만 되지 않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
우리 저 꽃을 꽃기린이라고 부릅시다.
이 꽃기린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가시관을 썼는데 그 가시관을 꽃기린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꽃기린을 예수꽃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. 이렇게 예쁜 꽃 속에 슬픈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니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. 이렇게 꽃들에게는 많은 전설들이 있답니다. 이 전설들을 하나씩 이야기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